우리 이거, 이거 먹었다, 뭐 연속 상한가, 더블 상한가 같다, 이런 자극적인 단어들을 쓰는 리딩방은 사기꾼일 확률이 백 퍼센트이고요.
음.
사실 리딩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앞에서 이제 선생님 회생에 대한 얘기를 좀 했고요.
네.
간단하게. 근데 우리 리딩방 하면은 솔직히 되게 약간 안 좋은 이미지거든요.
음.
리딩방 하면. 하여튼 뭐 그 리딩방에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셨어요?
네. 정확히는 회원들이 이렇게 뭐 월 회비를 내고 가입을 할 거 아니에요.
리딩방에?
예.
응, 응, 응.
처음에는 저도 이제 뭐 공부를 했다고 하지만 최전선에 나가기에는 너무 비기너니까, 예, 그죠? 관리팀 매니저라고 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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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회원들을 뭐 이제 관리하고 이렇게 그 상담해주고 이런 것들, 저도 공부한 게 있으니까 그 이제 상담도 해주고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지나다 보니 저도 전문가 활동을 하게 됐죠.
응, 응. 응, 응.
예, 뭐 종목을 쏘게 되고 그리고 종목 추천도 해주고 상담도 해주고 하게 되더라고요.
선생님이 관리하는 회원들이 많이 있었어요?
백오십 명 정도 됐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 백오십 명이 하나의 카톡방에 모여 있는 거예요?
카톡방이라기보다는요, 제가 이제 분석하고 추천해주면은 그거를 문자를 쏴주는 프로그램이 따로 있었어요, 그때는.
음, 음. 음, 음, 음,
예. 그래서 문자로 일 대 일로 이렇게 쏴주는 거고, 카톡방으로 이렇게 그냥 싸잡아서 하는 곳은 좀 작은 업체예요, 사실은.
음. 음. 아, 걔네는 약간 좀 사짜 애들, 애들이구나, 사짜 애들.
예. 그런 애들이 많죠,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 애들 중에서도 참 정직하게 하는 물론 업체도 물론 많지만 막 회사적으로 투자를 해주는 곳은 뭐 전문 정말 딱 뭐 시그널을 주는다 뭐 이런 느낌으로 문자를 실시간으로 계속 쏴주거나 뭐 이런 것들.
음, 음, 음.
예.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리딩방은 시스템 자체가 회원들한테 정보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잖아요.
네.
뭐 따서 뭐 더 주고 덜 주고 이게 아니라 그냥 매달 회비 같은 걸 내잖아요.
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근데 회비가 차등이 있잖아요.
네.
브이아이피 회원은 뭐 무슨 뭐 백만 원, 뭐 오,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이 사람들이 그 난, 내는 회비에 따라서 제공되는 정보의 퀄리티가 달라요?
네.
실제로?
많이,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많이 다르지 않을 거고요.
음, 음.
그게 결국 본질은 하나 종- 좋은 종목을 추천해서 그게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속에서 퀄리티를 상식적으로 나눈다고 한들 엄청 많은 카테고리를 나눌 수는 없을 거예요.
음.
결국 월 십만 원을 줘도 수익을 내줘야 되고 월 삼백만 원을 줘도 수익을 내줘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 퀄리티라는 거는 결국 거의 카테고리는 거의 비슷한데 아마 가입하셨던 그 경로에서 있었던 그 상담원들이 그 뭐 계좌의 뭐 어떤 운용 금액에 따른 뭐 어, 내 계좌에 십억이 있어. 그러면 어, 십억을 운용해주는 V, 브이아이피 전용 상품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비싼 걸로 <laughs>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고, 예, 실제로도 이제 인터넷 화면에 보면 그런 것들로 이제 많이 현혹을 시키죠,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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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솔직히 크게 다르진 않아요.
브이아이피 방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음, 별도로 관리해준다고 그러면서.
예. 물론 잘하시는 분이 그런 브이아이피를 맡을 확률은 높겠지만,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카테고리가 정말 다양해서 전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거는 아닐 거다.
음, 음, 음.
네.
우리는 또 그 리딩방 이러면은 막 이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작전에 리딩방 개미들이 희생되는 거 아니냐.
네. 네.
예를 들어 이 종목 추천해준, 추천해준 놈들이 동전주 뭐 무슨 오백 원짜리 사가지고 모든 내가 관리하는 막 천오백 명, 이천 명한테 야 이거 뜬다, 이거 뜬다, 이거 뜬다 막 해가지고 사면은 뜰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음.
그게 어차피 걔네들이 막 사재낄 거니까.
네, 그쵸. 네.
그러다가 얘네들은 미리 자기가 사놨던 오백 원짜리가 천 원 되면 팔고 뜨고 여긴 또 막 망하고 그러면 또 복구해준다 그러고 막 이런 식의 약간 그 반 사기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사실 이 주식을 안 하는 사람 입장에서 리딩방은 사기 아니야?
음. 네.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그게 리딩방이 아니라 주식의 판입니다. 말씀하신 게 주식의 원리라고요.
아, 주식, 아, 그렇지.
그게, 예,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리딩방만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주식이 그렇게 운영이 돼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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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냥 주식 자체가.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지금까지 올라가는 그 과정들이 보면은 누군가가 사고 팔고 하면서 떨어지지 않도록 누군가가 계속 사고, 매집하는 사람들이 이 가격 구간에 있으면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더 비싸게 팔려고 하니까 더 비싸게 팔리고, 그게 현물의 원리는 결국 사기판이라고 하시면 사기판이긴 한데 그냥 그렇게 돌아가는 게 자본주의거든요, 사실은.
아, 공급은 뭐 정해져 있네. 음,
근데 이거를 리딩방만 이렇게 그렇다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그 내가 이걸 현물을 다룰 때는 그런 사기판이라고 할게요.
음, 음,
사기판의 통 속에 나도 부동산 거래도 하고 주식 거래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좋은 리딩방을 고르는 방법이 있어요?
네.
아니면 아예 리딩방을 쳐다도 보면 안 돼요?
리딩방을 공부하는 목적으로 하시는 것도 저는 그렇게 한다면 추천을 하는데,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좋은 리딩방을 절대 고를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좋은 리딩방에, 어, 한 가지 특징은 있습니다. 종목을 매일 추천하지 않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시장에 맞게 종목을 때로는 추천해주는 걸 쉴 때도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리딩방은 정말 잘 하고 있는 리딩방이겠죠. 근데 매일매일 종목 추천해주면서 우리 상한가 같다, 연속 상한가, 더블 상한가 같다, 이런 자극적인 단어들을 쓰는 리딩방은 사기꾼일 확률이 백 퍼센트이고요.
음, 음,
사실 리딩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리딩방이 괜찮은 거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리딩방을 따라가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왜 그런가요? 그게 그 손해에 대한 자기네들 책임을 안 져서 그런 건가?
첫 번째는 그거고요. 두 번째로는 월 회비를 내는 사람들이 이해관계가 한 명이 아니잖아요.
응. 음, 음, 음.
뭐 많으면 백 명, 많으면 이백 명일 텐데 그 모두가 똑같은 상황일 수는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을 관리하는 종목들은 몰려 있어요, 사실은. 몰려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매수 비중도 알려주는 것들을 보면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작게 매수를 시켜요. 그 말인즉슨 종목들을 엄청 많이 깔아 놓겠다는 이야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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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걸 왜 많이 깔아놓냐면 얘네들도 조금 이제 분석하는 애들은 아는 거예요. 이게 반드시 다 수익 날 게 아니니.
그쵸, 그쵸.
예, 시장 상황에 따라 어떤 건 오르고 어떤 건 오-, 내릴 건데 말을 할 수 있는 건덕지를 구하기 위해서 매수 비중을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작게 주는 거거든요. 이게 따라가게 되면은 쭉 고추 쪼그라들지 쪼그라들 수밖에 없죠. 왜냐면 정확한 주식에 투자를 해서 시세 차익을 내는 게 나의 목적인데 그런 것들을 엄청 많이 깔아놓고 가만히 놔둔다? 그거는 말도 안 되고, 가장 말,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시장의 상황이 지금 하락기인데 하락을 거쳐야 되고 이건 현금을 보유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백 명이 모두가 현금을 보유하는 게 부-, 불만인 사람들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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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야, 니들은 회비 냈는데 왜 추천 안 해주냐고.
왜 너네 놀고 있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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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런 사람들이 많겠죠. 사실 더 많겠죠.
음. 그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진심으로 아 지금은 그냥 매도하고 현금 보유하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 회비 왜 받냐고.
그렇죠.
어.
그렇게 말을 하면 본인은 월 회비로 돈을 벌어야 되는 구조니까 그 니즈를 반영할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음, 음, 음.
사실 저도 삼천만 원 넘게 유료 강의를 다 들어봤었지만 그게 다 뭐 사기꾼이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다 맞는 지식들이 있지만 구태여 무리하게 저처럼 막 공부에 매달려서 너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 왜냐면 분명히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주식 그냥 따라하기, 예, 라는 책 검색해 보시면 있는데, 예, 한 권으로 끝내기 이런 이제 책이 있어요.
주식 따라하기예요, 이름이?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그, 그런 책들만 보셔도 기본적인 것들은 잡히실 거고, 그리고 시장만 보셔도 일단은 지금 우리나라 시장은 미국을 많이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의 시장의 금리와 우리나라 시장의 금리, 그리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큰 틀을 먼저 보려고 하셔야지, 요즘에 너무 자극적이기 때문에 막 작전주 가고 막 상한가 가고 이런 것들만 막 현혹하는 그렇게 공부를 산으로 갈 수 있거든요. 누군가는 이 말씀 드리는 게 원론적이다라고 말씀 누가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나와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도 정말 이 단 옆차기까지 다 해보면서 뭐 단타도 해보고 뭐 다 해본 사람으로서는 결국은 내가 제일 중요하고 내가 지속적인 월급이 나오는 상태에서 주식을 하는가가 제일 첫 번째가 받쳐지지 않으면 주식 공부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천이십 년에 신청하셔가지고 얼마 전에 면책 받으셔가지고 이제 아직까지 그 신용카드는 안 만드셨다 그랬죠?
음. 네, 어, 일단 지인들 빚 다 갚고 그 다음에 <laughs> 생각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아, 의지가 되게, 어, 의지가, 의지가 굳어.
네. 네.
네.
뭐 변호사님처럼 이렇게 고소득자가 아니면 월급만으로는 미래가 없잖아요. 저희는 노후가 없고.
음, 음.
그래서 이제 다들 주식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 저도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으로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네요, 오늘. 네.
음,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